참솔 심리사전입니다. 자, 오늘은 정신 지체 mental retardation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 정신지체는 어, 지능지수 아이큐에 국한해서 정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아이큐 검사를 통해서 아이큐가 현저히 낮은 상태, 칠십 점 미만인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정신지체 장애를 어, 이야기할 수 있고 진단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신지체 안에서도 어, 경미한 정신지체가 있고 또는 중증도 정신지체가 나뉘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지능 안에서도 후천적인 결정성 지능과 선천적인 유동성 지능으로 다시 나뉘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정신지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능에 대해서 더 구체적이고 어, 명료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장애는 여성보다 남성에게 더 많이 나타나는 그러한 경우가 있고, 전체 인구의 한 일 퍼센트 정도가 이제 진단을 받게 되는 케이스에 해당이 됩니다. 이들은 이제, 어, 신체적인 성장과 정신적인 성장의 어떤 속도가 불일치하는 경우가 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들은 음, 성장을 하면 하고 발달을 하면 할수록 이들이 발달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음, 매우 느린 속도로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 이 지체 장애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는 그, 어, 성장 속도가 신체와 마음, 정신의 성장, 성장 속도가 매우, 어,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크기 때문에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 많은 갭 차이에서 고통이나 힘듦이나 어려움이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더군다나, 어, 학습이라든지 언어 발달이라든지 지적 인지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갭 차이가 두드러지게 음, 나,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들로 인해서 본인 스스로가 매우 힘든 그 삶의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들은, 어, 본질적으로 장애 진단을 받지 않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어, 단지 그 성장 속도가, 어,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는 매우 느리고, 어, 매우, 어, 더디게 진행이 되고 있을 뿐이죠.
자, 그런데 이 이제 정신지체 장애인들을 봤을 때 이 사람 자체 가지고 있는 욕구나 욕망, 그 다음에 자기 삶에 대한 경영 능력, 이런 것들을 어, 진단을 받지 않은 사람들과 견주어서 다르다라고 볼 만한 것은 없습니다. 어, 하지만 이 사람들이 자기 삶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매우 어려움이 있는 것은 분명하죠. 마치 우리가 어, 어떤 기계에서 어, 볼트나 이런 것들이 다 어, 만들어져서 어, 하나의 자동차가 운용되는 것과 비교를 해본다면은 어, 어떤 자동차에서는 그것이 이제 나사가 좀 덜 조여져서 덜그덕거리면서 간다든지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된다 라고 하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겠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이 개인의 삶은 음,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 많은 짐들이 이제 스스로 자기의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매우 고통을 느끼게 되고 더 큰 어려움을 음, 호소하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이들이 그 어떤 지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 시각을 빼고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들의 삶 속에서도 어, 만족감과 또는 도전의식과 동기화되어서 성취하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 잘 어, 천천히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의 똑같은 잣대로 딱 견주어서 본다라고 하면은 이들의 삶은 음, 편향되어서, 부정적으로 편향되어서 어, 고통스럽다라고 볼, 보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 잣대 때문에 이 사람들이 스스로도 자기 삶에 대해서 만족을 덜 느끼게 되고 고통을 더 많이 어, 어, 심리정서적으로 표현하게 되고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한 사람이 어떠한 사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이들은 어, 이러한 심리적인 고통이 많기 때문에 물론 특수치료나 어, 재활이나 이런 선생님들을 어릴 때부터 진단을 받고 난 이후부터 어, 평생을 같이 만나게 되고 같이 가게 되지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심리치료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온전히 자기 삶에 대해서 수용하고 또는 음, 좀 느림에 대해서도 익숙할 필요가 있고, 자, 그런 것을 같이 동행해 줄 사람이 바로 심리치료, 심리상담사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때로 어, 이렇게 낮은 어, 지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치료나 상담을 통해서 그 아이큐 수준에서 변화를 가지게 되고 자기 능력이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그 잠재 능력을 끌어올려서 사용하는 경우를 우리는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정신지체라는 장애를 그냥 사회적 기준에서 보지 말고 하나 한 사람의 개인적인 삶으로 이렇게 보면서 그 사람이 조금 느리게 가고 더 많이 느리게 가고 스스로는 아직도 느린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다라고 어, 오늘 심리사전에서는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백이십육 번째 정신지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본질적으로는 그 누구와 다르지 않는 음, 존엄성, 가치 어, 또는 한 사람의 삶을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